자, 이렇게 이런 거 나와요. 범위 안 들어간 사람은 안 들어도 되고. 저 치환해야 돼. 치환해야 되는데 뭐 얘를 치환할지 얘를 치환할지는 모를 거야. 근데 근데 이게 보여야 돼. 얘를 치환을 하면 뭐, 뭐로 치환할까? 세타로 치환을 할까? 세타로 치환을 하자. 자, 봐봐. x 빼기 삼분의 파이를 세타로 치환을 하면 얘가 어떻게 바뀌니?
세타.
X 더하기 육분의 파이는 여기다가 뭐 더한 거야? 얘가 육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
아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자. 아 잠깐만. 육분의 파이는 뭐 더, 뭐, 양변에 뭐 돼야 되니? 육분의 마이너스 육분의 이니까 육, 육분의 삼 더하는 거네. 육분의 삼.
네.
맞죠? 그죠?
네.
이쪽에 육분의 삼 파이, 이쪽에 육분의 삼 파이 더하면 되잖아. 이쪽에 육분의 삼 파이. 헷갈리면 이렇게 해, 이렇게. X는 세타 더하기 삼분의 파이죠, 지금.
네.
이걸 여기다 넣어봐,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 세타 더하기
육분의 삼 파이.
육분의 이, 육분의 일, 육분의, 육분의 삼 되잖아, 지금.
네.
여기다가 넣으면, 여기다 넣으면 왜 그래? 너네 왜 그래? 세타 더하기 삼분의 파이 더하기 육분의 파이 이렇게 되니까 얘네들 더하면 뭐야?
육분의 삼.
그러니까 이분의 일 파이가 되는 거야, 지금. 얘가 세타 더하기 이분의 일 파이로 바뀌는 거예요.
네.
X 더하기 육분의 파이는 세타 더하기 이분의 파이로 바뀌어. 그러니까 얘는 각변환 할 수 있잖아, 지금.
네.
그러면 저 앞에 게 어떻게 바뀌냐면 이 코사인 제곱 세타 어, 그 다음 뭐야? 빼기 코사인 괄호 열고 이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 빼기. 자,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
네.
그럼 얘가 각변환하면 뭐로 되죠?
사인.
사인, 사인 세타가 되고 사분면은
이사분의
이 사분면이니까 뭐야? 마이너스 붙여야 되죠, 그죠?
네.
그럼 플러스 사인 세타로 각변환 되는 거야, 그지? 얘는 뭐로 바꿔야 돼? 코사인 제곱으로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바뀌는 거라고.
맞아요.
됐나요? 최고차항 먼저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일 차항 사인 세타. 여기서 상수항 이 나오고 여기 얼마니? 마일이니까 얼마야?
일.
이렇게 된다고. 마이너스 곱해줘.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방향 바뀌어요, 이렇게. 됐죠?
네.
그럼 얘가 인수분해가 되잖아요.
네.
안 틀렸고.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 너네가 하고.
자, 요렇게 나온다. 요렇게. 됐나요?
네.
자, 그럼 요렇게 나왔을 때 요거 구하는 거, 여기 이거를 만족, 요거 구하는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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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지금 근데 우리가 그러면 세타로 치환했기 때문에 세타로 나오는 새로운 범위를 찾아야 되죠. 그죠? x가 이거였잖아. 지금 x가 요거거든요. 근데 세타가 뭐야?
네.
x 빼기 삼분의 파이니까 여기다가도 삼분의 파이를 빼고 빼고 빼어야 되잖아 지금. 그지? 여기다 삼분의 파이 빼 게 세타죠. 그죠? 여기 삼분의 파이 빼보세요. 여기 삼분의 파이 빼봐.
마이너스.
세타의 범위가 이제 이 그리, 그래프만 그리면 이제, 이제 예민하게 하면 끝나잖아. 이렇게. 여기가 세타축이다 지금.
네.
자, 이거 사인 그래프는 당연히 이렇게 생겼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일까지인데 이거 먼저 잘라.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그럼 얼마큼 가야 돼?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면 조금 이렇게 가서 삼분의 파이가 이분의 일. 어차피 찾아야 되는구나. 자, 여기 이분의 일.
네.
그럼 여기가 삼분의 파이죠?
네.
아니다. 육분의 파이다.
네.
맞죠? 그죠?
네.
네.
어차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찾아야 되잖아 우리 지금.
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그으면 여기가 어 맞아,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인데 어디부터 봐야 되냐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부터 봐야 돼.
마이너스 이분의 팔.
맞아요?
네.
그러면 여기가 어디니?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지, 그지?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면 어디쯤 있어 그러면?
사이.
삼.
요 사이에 요쯤에 있겠지, 그지?
네.
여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야. 그러니까 요쯤부터 등호 있어. 여기부터 삼분의 오 파이는 여기가 이 파이죠?
네.
네.
얘들아, 여기가 이 파이인데 여기는 얼마야? 여기
삼분의 육분의 십일 파이.
육분의 십일 파이거든 지금.
네.
맞아요? 삼분의 오 파이는 어디 있을까? 그러면 육분의 십 파이니까 여기가 육분의 십일 파이잖아요.
네.
요거보다 조금 앞에 있겠죠, 그죠?
네.
네.
요쯤에 있다고. 요쯤에 여기가 삼분의 오 파이야. 여기까지 가야 돼. 여기까지.
네.
여기서 핑크색만 보면 돼. 이제 여기 핑크색에서 여기 핑크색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일 사이 찾아야 되죠, 그죠?
네.
음.
여기가 지금 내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은 거잖아 지금.
네.
네.
맞아요?
네.
일은 어딨어? 여기 제일 위죠, 그죠?
네.
마이너스, 여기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하고 일 사이면은 어디니? 핑크색 중에서? 핑크색 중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는 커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되지, 그지?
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색칠이야. 일까지. 이렇게 일까지, 일까지. 여기가 일이니까.
네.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어딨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까지인가요? 여기까지?
네.
맞아요?
네.
그럼 정답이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팔.
세타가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부터 여기, 여기 찾아야 되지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 마-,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는 애.
네.
육분의
육분의 칠 맞아?
칠.
여기가 육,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니까 그지?
네.
육분의 구잖아요. 그죠?
네.
육분의 구니까 여기가 사, 아까 육분의 십일 파이라 그랬거든?
네.
육분의 구 맞아. 육분의 칠. 됐나요?
네.
이게 답이 아니죠. 가운데 세타를 뭐 해야 돼?
X로 가.
x 빼기 삼분의 파이로 돌려놔야 되나요? 이렇게?
네.
네.
저 그러면 어떻게 돼요? x가 육분의 칠에서 육분의 이 더하니까 육분의
구.
이거죠. 그죠?
음.
마이너스 육분의 팔, 육분의 이.
이.
됐니? 이렇게? 됐어요?
네.
이게 답이라고. 사 번. 민지야 사 번. 치환하는 거 나와. 시간도 좀 걸리고 실수 되게 많이 해. 사인 파이 x 저거 그려야죠. 어, 주기가 얼마예요 저거?
이.
이야 이. 주기가 이.
음.
주기가 이인 건 알겠어? 주기가 이야. 주기가 이로 그릴 거야. 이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야. 근데 이제 칠분의 일 엑스랑 교점을 구해야 되잖아. 그럼 칠분의 일 엑스면 저거 칠 콤마 일 넣어야 된다 그랬잖아. 그지?
네.
이거 너무 길다. 그래서 좀 좁게. 이, 사, 육. 여기가 칠이죠?
네.
됐죠? 그럼 칠, 칠 콤마 일을 지나가야 되니까 이거 그림 좀 그지 같지만 여기가 일이야 얘들아.
네.
여기가 일인데 칠. 여기 지나가야 돼. 그지?
네.
그럼 여기 이제 조금 이렇게 라인 좀 이렇게 맞게 그려주고 여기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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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주고 이렇게 너무 억가로 그리지 말고 자, 이렇게 됐죠? 그럼 칠분의 일 엑스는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잖아.
음.
이렇게 가야 되잖아. 이렇게 됐죠?
네.
이거는 대칭이라서 이쪽만 세면 돼. 이해돼?
네.
여길 기준으로 이거 원점 대칭이니까 이쪽 안 그려도 된다고. 여기 기준으로 몇 개 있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있을 거 아니야.
음.
어? 일곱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저쪽에 몇 개 있어?
일곱.
그럼 몇 개야 총? 열다섯 개가 돼 있지. 됐니?
네.
육 번 보여주세요. 이제 오 번도 질문 있어요?
아.
오 번 없어요?
네.
네, 육 번 할게요. 그러면 육 번이 뭐, 뭐더라? 아. 얘들아 이거 되게 쉬운 거야. 봐봐. 자, 이렇게만 설명할 거예요.
자, 이렇게 있는데 각 A의 이등분선. 이등분선이면 이 각 A를 이렇게 이등분하는 거잖아, 이렇게.
네.
너네 많이 해봤지? 여기 세타, 세타 이렇게 똑같다고 표시하잖아요, 이렇게.
네.
근데 여기 길이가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십오, 에이비가 십오, 여기가 십, 여기가 에이비가 A, 여기가 D라고 했을 때 삼 루트 육. 얘들아, 각의 이등분선 나오면 뭐야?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아니야?
네.
그럼 여기 삼 대 이니까 여기도 뭐라고 둬야 돼?
삼 대 이.
그럼 이제 끝난 거야. 이제 뭐 할 것도 없어 이거. 그럼 뭐 하면 되냐면 여기, 여기, 여기 삼각형 두 개 보이죠? 이렇게.
네.
어차피 여기 두 개 각이 똑같잖아요.
네.
그럼 여기도 세타면 여기도 세타인 거야. 그치?
네.
그럼 코사인 법칙 쓰면 돼. 코사인 세타는 여기, 여기 삼각형에서 해볼게.
이, 십오,
이, 십오, 삼 루트 육,
이백이십오,
십오 제곱 더하기 삼 루트 육의 제곱 마이너스
네. 구
어, 네, 요렇게 쓸게요. 됐죠?
네.
근데 또 이쪽 삼각형에서도 또 똑같이 코사인 세타는 하면 이거 나오겠지, 그지?
네.
그럼 얘네들이 뭐하다?
같다.
그럼 K가 그냥 나와요. K제곱이 십육 나와서 K가 뿔마 마이너스는 하지 않잖아. 이거 길이가 음수가 될 수 없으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마무리 되는 거예요. K가 사. 그래서 비씨의 길이가 오 케이잖아요.
네.
거기다 사 넣어서 이십이 되는 거야. 각의 이등분선 문제 이거밖에 없어. 넘겨서 하세요. 질문 몇 번? 칠 번에 디귿 또
구십.
구십 또 그렇게 하면 돼? 칠, 구십 말고 더 없나요? 야, 칠 번에 디귿만 하면 되니? 아니면 다른 것도 모르는 사람 얘기해. 괜찮아?
네.
칠 번 보면 얘는 얘들아 이렇게 나오면 이거 양변에 이거 두 개 곱한 거를 얘네들 곱한 거 있지?
네.
이거 두 개 곱한 거를 이렇게 곱해야 돼, 양쪽에. 그러니까 여기다가 A 더하기 C, A 더하기 B 이쪽에도 똑같이. 알았지?
네.
그렇게 곱했다고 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불러봐봐. 약분되니까 A 플러스 B의 B죠.
A 네.
그 다음 더하기
A 플러스 C.
맞아. A 플러스 C의 C죠.
네.
오른쪽은 A 더하기 C 이렇게 돼, 이렇게.
A 플러스 B.
됐니?
네.
그냥 요 생각만 하면 돼. 이거 다 전개하면 돼요. 이거 다, 다 전개하면 저 니은이랑 똑같이 나와.
네.
그러니까 맞는 거야.
네.
니은이 맞았잖아, 그지?
네.
이거 다 전개하면 니은이랑 똑같이 나와요. 구십이, 아니, 아니 뭐라고 했지? 십, 아, 구십, 구, 구십? 구하고 십 맞아?
네.
구 번은 누구야?
다 줘요.
구 번이야? 야, 구 번은 지금 안 되면 꼭 해야 돼. 이거 화목토반에서 구 번 물어보는 거 안 해줬어.
이거는 그냥 이걸 모르면 다 모르는 거야 지금. 자, 첫째 항이 십일이고 등차 수열인데 n항까지 합을 일단 여기서 바로 뭐가 구해져? d가 구해질 거야.
네.
바로 해봐. 이분의 삼. 그죠? 첫째 항이 십일이니까 이십이에 이디야. 맞아. 이거랑 에스 구면 이분의 구죠?
네.
이십이 똑같죠?
네.
팔 디 맞나요 이렇게? 그럼 얘네들이 갖다 두면은 d가 나와요.
네.
그쵸?
네.
그 d가 얼마냐? 마 이가 나옵니다. 그럼 첫째 항이 지금 십일인 상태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완전히 다 뽀록이 난 거죠.
네.
그럼 십일부터 이렇게 점점점, 야 이렇게 돼 있는 건 막말로 야 이렇게 돼서 솔직히 몇 개 안 되잖아. 그럼 이게 그냥 써도 돼.
네.
이렇게. 이게 더 정확할걸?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네.
이게 많았을 때 우리가 대비를 하는 거지. 그럼 뭐야? 에스엔이 최대가 되도록 하는 n값. 야 이거 몇 번째 항까지 더해야 돼? 여기까지 더해야 되죠. 그죠?
네.
일, 이, 삼, 사, 오, 육. 육이야. 육, 육, 육. P가 육. 그 최대값 얼마야? 여기서부터 여기 다 더하세요. 그냥 손, 손가락으로 더해도 되겠다 이거. 그렇게 나오는 거야. 근데 이게 만약에 숫자가 이제 길 때를 대비하면, 자 이렇게 다 쓰는 게 아니라 몇 개만 써보고, 아 점점 이제 숫자가 줄어드는구나. 그럼 몇 번째 항에서 처음으로 음수가 나오는지를 찾아야 되는구나.
음수.
그래서 일반항을 찾겠죠. 그죠?
네.
십일 마이너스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이거 맞나요?
네.
이게 음수가 나오겠구나. 맞죠?
네.
그러면 얘가 십일 마이너스 이엔에 더하기 이잖아요. 이렇게.
네.
마이너스 이엔이니까 이렇게 돼서 얘가 이분의 십삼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육 점 오잖아 지금.
네.
일곱 번째 항에서 처음으로, 여기 진짜 일곱 번째 항에서 음수가 나오잖아 지금.
음수. 네.
아 일곱 번째 항에서 처음으로 음수가 나오니까 어디까지 더해야 돼?
여섯.
여섯 번째 항까지 더해야 최대가 되는 거고, 그 최대값은 에스 육 쓰면 되잖아요. 등차수열 합공식으로. 십 번. 잠깨. 먼저 뭐 할까 이거 보면?
N 곱해.
양변에 n을 곱하는 거예요. 맞죠? 양변에 n을 곱하면 얘가 사라지겠죠?
네.
그럼 얘는 뭐죠?
A K S S.
에스엔.
아.
에스엔이잖아요. 그죠?
네.
양변에 n 곱하면 n제곱 더하기 이렇게 바뀝니다. 그죠?
네.
아 그러면 어차피 이거 n에 대한 이 차식이니까 등차 수열인 것 같아. 근데 안타깝게도 꼬랑지가 있네요.
네.
그죠? 그러니까 삐꾸 수열이니까 첫째 항은 조금 격리를 시켜줘야 돼.
네. 네.
그럼 일반항 구하려면 귀찮지만 이거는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를 해야 됩니다. 알겠죠?
네.
여러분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럼 이렇게 나와요.
네.
근데 대신에 요거 잊으면 안 되겠죠. 그죠?
네.
이게 에이엔이고, 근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홀수 번째 항만 다 더하래잖아 지금.
네.
그럼 일단은 에이 원, 에이 원은 여기다 넣으면 안 되죠?
네.
여기다 넣어야 돼요. 맞나요?
네.
얼마죠?
오.
얘는 일단 오고요. 얘는 따로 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꺼번에 더할 수 있어.
네.
여기다 넣어도 되잖아 이제. 그지?
네.
그냥 해도 돼. 저건 첫 항, 끝항 다 나올 수 있잖아 지금, 그지?
네.
첫 항, 아니 첫 항이란다. 저, 그러니까 첫 항이니까 요거 말하는 거거든 나 지금.
네.
요거 여기다 삼 넣으면 되죠? 어, 얼마죠?
네.
오야. 그럼 이거는 사십구 넣으면 되잖아 여기다가.
네.
그게 얼마더라?
구십칠.
구십칠이래. 맞아. 네 개 여기도 그래. 됐지, 그지?
네.
그럼 여기 이 괄호부터 여기까지 다 더하는 거 등차 수열이잖아.
네.
그건 그냥 물어봐야지. 공차가 얼마게?
사.
사예요. 이 아니에요. 홀수 번째 항만 더하는 거니까.
네.
근데 그거 안 쓰고 어차피 첫 항 더하기 끝항 쓸 거잖아 우리가 지금.
네.
그럼 이분의 자 항의 개수만 조심하면 되지.
네.
삼부터 사십구까지야 얘들아. 그럼 그냥 이렇게 해도 돼. 야 그냥 일부터 일, 삼, 오, 칠 해서 사십구까지가 몇 개겠어?
스물다섯 개.
스물다섯 개겠지. 일부터 오십까지 중에 홀수 스물다섯 개, 짝수 스물다섯 개일 거 아니야.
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스물다섯 개인데 이거 하나 뺐으니까 스물네 개라고 생각하면 돼.
스물네 개.
뭔 말인지 알겠어?
네.
그게 정 안 된다. 그러면 그냥 삼, 오, 칠 이게 일반항 쓰면 돼 다시.
네.
삼, 오, 칠이니까 이 엔 더하기 일일 거야. 그, 그 규칙으로 쓰는 식이.
네.
맞잖아. 일 넣으면 삼 나오고 이 넣으면 오 나오고 나오잖아. 그지? 근데 이게 몇 나오는 거?
네.
사십구 나오는 거.
사십구.
이렇게 나와도 이십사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분의 이십사 첫 항 더하기 끝항 맞아요? 근데 여기다가 아까 있었던 누구?
네. 오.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는 거야. 세 번째 장
십이, 십사.
십이, 어?
십이, 십사.
십이? 등비수열이야. 공비 마이. 그거 발견 못한 거니? 아, 그런 애가 화목토 받는 애도 있더라. 근데 그, 그 친구가 한 개 틀린 친구. 너 저번에 몇 개 틀렸니? 너 저번에 몇 개 틀렸어? 이 문일여고.
아,
아, 못 봤구나. 아, 해줘?
아니요.
그거 발견 못한 거지?
네.
공비 마이야 마이.
네.
마이 열 번째 항까지. 이건 안 해도 될 거고. 십사, 어, 십사, 십사. 십사 이거 고친 사람 손 들어보세요. 고쳐서 맞았다.
그냥, 그냥 맞죠.
처음부터 맞췄어?
네.
막 설마 이거 막 뭐 삼천사백육십팔 더하기 뭐 이렇게 해서 맞추는 거 말고.
그럴 시간이
이건 틀린 거 무. 이거 이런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아니, 그거 안 써요. 왜요?
안 쓰고 맞췄어?
아니, 그렇게 안 했어요.
그럼 어떻게 맞췄어 아이나?
시그마.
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일까지 이렇게 썼는데.
십일까지. 그 다음.
그리고 n 더하기 이엔 더하기 삼엔 더하기 오 엔 해가지고 일 번.
어, 근데 맞은 것 같아. 자, 이제 이거 한 칸만 줄여볼래?
자, 좋은 문제고요. 어렵지 않아요. 잘 안 보이는데 어, 백이십일까지 보여야 되는데 왜냐면 여기가 백이십일이라서 얘들아 이거 여기, 여기, 여기가 총 몇 칸인 거야 이거.
네. 열한
그건 알겠지 알겠지. 어 그거 보여주려고. 됐어. 이제 안 보여줘도 돼. 여기 올려줘. 니마? 어, 어 됐어. 열한 칸이야. 그러면 이제 이 가로도 열한 칸이겠죠?
네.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근데 여기는 짤 다 더할 거잖아.
네.
그러니까 너네 컨셉을 이- 이렇게 더한다고 봐야 돼.
네.
알겠어?
네.
근데 이렇게 더하는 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해서 이거 십일까지 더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여기 써볼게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해서 이거 십일까지죠.
네.
근데 이, 사, 육, 팔은요 이거 이로 묶으면 돼요, 여러분. 이렇게 똑같이 나와요. 그럼 얘는 뭐로 묶어?
삼.
삼으로 묶으면 이렇게 똑같이 나와요. 됐지?
네.
그럼 이거 열한 번, 열한, 열한 개 있다며, 열한 개.
네.
그럼 마지막은 뭐로 묶겠어? 십일로 묶어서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네.
근데 이걸 다 뭐 하는 거지, 지금?
더해요.
다 더하는 거잖아.
네.
야, 근데 얘들아, 근데 이거는 계속 안 바뀌지 않아, 이건?
네.
얘들아, 이거 얼마야, 이거?
육십육.
육십육이야. 이분의 십일 곱하기 십이 하면 되잖아, 지금.
네.
그럼 육십육이야.
네.
그럼 이게 더 간단하게 써보면 여기는 뭐야?
육십육.
일 곱하기 육십육. 여기는 이 곱하기 육십육. 삼 곱하기 육십육. 그래서 점점점점점 십일 곱하기 육십육 이거 다 더하세요. 이런 문제가 되는 거지, 지금.
네.
그럼 시그마 K는 일부터 어디까지? 십일까지의 뭐?
사.
뭐라고 써요, 여기에? 육십육 케이라고 쓰면 되죠, 이렇게.
네.
됐죠? 이게 답이에요. 다음 또 십이, 십사 했는데 이제 또 없어요? 음, 수준이 좀 높아졌네. 마지막 문제는 못 푼 사람 없어요? 없대. 영상 꺼주세요.